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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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조아 가현샘.
네, 안녕하세요. 커미조아 가현쌤입니다. 아, 네, 계산 작업이에요. 어, 제가 이미 계산 작업 배열 함수랑 어, 찾기 참조 함수에 대한 강의는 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 상시 사 회까지 다 풀어드렸어요. 어, 일단 여러분들이 비중이 높은 이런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상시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다는 유형을 제가 따로 모았습니다. 어, 문제는 제가 조금 변형을 했고요. 어, 일단 HLOOKUP 이 문제는 제가 이미 풀어준 문제인데, 어, MATCH 함수를 통해서 지금 한국카드, 기타카드 이렇게 했는데 배열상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유형. 네, 네. 눈치채셨어요? 오늘은 배열상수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거예요. 그리고 PMT 함수에서 일반적인 PMT가 아니라 주초에서 지급 시기를 정하는 그런 항목이 더 추가가 됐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런 부분과 어, 그 다음에 INDEX 함수에서 우리가 보통 제가 열 하나라서 열 하나만 잡는 그런 유형을 많이 했는데 열이 여러 개이거나 아니면 행이 하나이거나 이런 거를 제가 구분할 수 있게 지금 설명을 확실하게 해드릴게요. 네, 일단 일 번 문제부터 여기, 여기다 풀 거죠. 자, 일 번 문제를 보니까 결제 방법, 그 다음에 할부 기간. 자, 우리가 문제를 이렇게 풀 때 옆에 있는 데이터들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내가 복사를 해서 수식을 이렇게 복사하는 유형일 때는 옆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한다라고 생각을 일단 하셔야 돼요. 알겠죠? 우리가 어떨 땐 블럭을 다 잡아야 되고 헷갈리시죠? 그러면 여기서 결제 방법이야. 그러면 나라카드에 대한 지불 수수료를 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할부 기간 어, 삼 년에 대한 지불 수수료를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표 이에 어, 따로 떨어져 있는 표가 있어. 이럴 때는 전체 범위가 필요한 거야. 알겠죠? 일단 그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얘는 매출액 곱하기 수수료율이야. 어, 매출액 옆에 있네. 그러면 얘는 일단 얘는 그냥 곱하면 돼. 근데 수수료율이 여기 있어. 그죠? 여기에 있는데 어, 주어진 함수가 HLOOKUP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찾아줘야 돼요. H는 수평으로 내가 찾을 값은 얘고 추출할 애들이 얘네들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수수료율을 구하기 위해서 H L까지 쓰고요. 탭 버튼 누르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찾을 값은 내가 잡을 표가 이렇잖아. 그럼 여기 뭐죠? 할부기간. 얘를 찾을 거야. 알겠죠? 자, HLOOKUP, VLOOKUP 제가 따로 강의를 했잖아요. 그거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내가 할부 기간을 이 표에서 찾을 거야. 자, 우리가 언제 고정을 하죠? 내가 이 수식을 복사를 하잖아. 복사하면 에프 삼이 에프 사로 바뀌어. 어, 이거 바뀌는 거 맞는데 이 범위는 안 돼. 에프 사 눌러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왔어. 근데 이제 행번호. 지금 이게 뭐야? row index number가 뭐냐면 행번호. 내가 찾을 번호, 행번호를 써줘. 일, 이, 삼, 사 숫자를 써줘. 이런 얘기야. 행번호는 지금 여기를 보니까 한국 카드일 때는 삼 번이고 나머지 카드일 땐 사 번이 돼야 돼. 그죠? 자, 우리 행번호는 어떻게 설정이 되냐면 첫 번째, 첫 번째 행이 일 번이 되고요. 이게 이 번이 되고 이게 삼 번이 되고 사 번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 이거에 따라서 달라져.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 달라지는 이 값을 뭘로 찾을 거야? 매치로 찾을 거야. 매치. 매치로 찾으면 일 번, 이 번 나오겠죠. 그렇지만 이가 지금 처음에 주어진 표는 네 개의 행이기 때문에 이 찾은 값에다가 위에 있는 두 칸을 더해줘서 플러스 일을 해줄 거예요. 자, 그거는 나중에 설명하고 일단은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잖아. 매치 들어가요. 자, 나라 카드를 찾을 거야. 자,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나라 카드를 이렇게 찾아요. 그죠? 일단 고정할게요. 그리고 쉼표. 자, 일단은 여기가 나라 카드가 없어요. 그죠? 한국 카드는 있고, 그러면 여기 문제를 보면 한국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카드가 기타 카드인데 일단 그거 신경 안 쓰고 이 나라 카드를 이 표에서 찾을 때 이게 밑으로 내려갔어. 정확하게 일치는 아니잖아. 왜냐면 나라 카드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히읗과 기역 수는 내림차순이죠. 자, 우리가 이거 정확하게 일치할 때 오, 일 내림차순 마이너스 일을 쓸게, 쓸게요. 마이너스 일. 자, 가로 닫고. 그러면은 지금 나라 카드가 내림차순에 의해서 어떤 값이 나왔을 거야. 일단 그리고 플러스 일을 할게요. 왜? 내가 찾은 값이 일이면 얘가 삼 번이 돼야 돼. 이면 사 번이 돼야 돼. 이 표에서 찾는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일단 수수료가 나왔는데 지금 다 영 퍼센트 이게, 이게일 수도 있고, 그죠? 나라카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확인해 보겠어요. 매치로 되어 있는 이 값이 어떤 값인지 매치를 찍고 여기 위에 있는 에프엑스를 눌러줘요. 지금 이 표를 보면은요. 지금 내가 찾은 나라 카드를 여기 두 개에서 고르는데 이거는 뭐냐면 한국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가 기타 카드가 돼야 되는데 나라 카드가 한국 카드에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이 관계를 봐야 돼. 히읗하고 기역 사이에 니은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기역보다 더 큰 거는 전부 다 한국 카드에 포함이 되는 거야.
이 표로 봤을 때. 그래서 한국 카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를 두 번째 카드 이름으로 지정을 해줘야지 나라 카드가 이 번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나라 카드, 한국 카드, 대한카드 세 개의 카드가 있네. 그러면 이럴 때 이 범위를 그냥 쓰면 안 돼요. 이 범위. 지금 여기 우리가 배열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으면 여기 딱 보니까 요런 가로가 있어요. 그죠? 요 가로 안에 항목들을 지금 얘는 세미콜론으로 지금 되어 있죠. 세미콜론. 세미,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줄이 바뀌었다는 표시로 되어 있는데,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어차피 여기서 복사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쓸게요. 큰 따옴표 한국 카드. 자, 쉼표로 할게요. 어차피 내가 여기서 이거 상관없이 여기서 한국 카드와 그 값에서 구할 거야 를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한국 카드인데 두 번째 얘만 일 번이고 나머지가 이 번이 되려면 나라 카드와 대한카드 사이에서 나라 카드를 쓰게 되면은 나라 카드가 이 번이고 대한카드는 일 번이 되는 거야. 그래서 히읗, 디귿, 니은이 있으면 그 다음 대한카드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 그랬더니 나라 카드가 이 번이 됐네. 자, 요거 이해를 할게요. 지금 나라 카드가 이 번이 되려면 나라 카드는 무조건 두 번째 들어가야 돼. 근데 대한카드도 이 번이 돼야 돼. 그죠? 그래서 여기다 나라 카드를 쓰게 되면은 나라 카드만 이 번이야. 그럼 나머지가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카드를 제외한 나머지 카드가 이 번이 되려면 가나다 순으로 했을 때 히읗, 디귿, 니은에서 디귿 순인 대한카드를 두 번째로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넣었어? 이렇게 배열 상수로 넣어줬어요. 확인 버튼 눌렀어. 자, 물론 답은 다 똑같이 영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근데 여기다가 뭐를 곱할 거야? 매출액을 곱할 거야. 이렇게. 그러면 값이 나와. 이렇게. 그죠? 이거는 영이라서, 영이라서 값이 이렇게 나온 거고, 자, 배열 상수는 지금 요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굳이 줄을 바꿀 필요가 없고 내가 이, 이 같은 줄에서 그냥 계산을 할 거야. 그래서 같은 줄에 를 의미하는 쉼표를 넣었어요. 알겠죠? 요렇게. 그러면 얘를 매치를 하는데 이 값을 옆에 있는 이 카드, 나라 카드를 한국 카드, 대한 카드에서 찾은, 찾, 찾을 거야. 근데 내림차순이야. 그죠? 그러면 한국 카드 그 다음 카드가 대한 카드가 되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배열 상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 이거 지난 시간에 제가 강의를 했는데 오늘 배열 상수 부분을 중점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했습니다. 자, PMT 함수. 자, 피엠티는 되게 간단한 함수예요.
PMT, rate. 어, 요거잖아. 자, PMT 들어갈게요. 에프엑스 또는 컨트롤 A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갈 거야. 자, 피엠티에서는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넣어줘요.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 세 개 값만 구하는 형식으로 나왔는데 타입까지 나오는 걸로 출제가 됐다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레이트 삼 퍼센트, 이거는 연이율이에요. 그래서 나누기 십이. 엠퍼 기간 삼 년이네. 그럼 곱하기 십이. 자, 피비가 우리가 구할 값이야. 아래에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타입. 지금 주 초에, 주기 초에 지급할 수 있도록 그 부분을 하라는 거, 요 부분까지 나왔고요. 어, 우리 일단은 여기에서 지금 요거, 여기 이 금액을, 이 금액을 여기서 피비에서 구할 거야. 알겠죠? 그래서 피비부터 구할, 구해볼게요. 지금 일단 이거는 INDEX 함수로 구할 거야. 자, index로 주어진 값이 내가 추출할 값이 이 값이거든. 그럼 이렇게 잡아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잡혔죠? 일단 따로 떨어진 범위니까 에프 포 고정하시고, 자, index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INDEX 이 범위에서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지정을 하는 거야. 제가 행과 열을 다 잡았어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행이 일행만 잡거나 아니면 열 하나만 잡았을 경우에 어, 일행을 잡았어. 그러면 일행 쓰면 돼. 알겠죠? 그럼 열 번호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지. 그죠? 근데 만약에 열 하나를 잡았잖아. 그럼 열 일 쓰면 돼. 근데 이건 생략 표시야. 그럼 열 하나야? 그러면 안 쓰고 그냥 행 번호만 쓰면 돼. 이해되셨어요? 지금 내가 잡은, 만약에 내가 구할 게 이 세 번째 열과 세 번째 행, 여기 세 번째 행과 첫 번째 열이야. 그러면 여기가 삼 콤마 일이 들어가는 거야. 이 범위에서. 알겠죠? 행을 하나만 잡았어? 그러면 행번호 일 쓰면 되고 열번호 내가 구하면 되고, 열을 하나만 잡았어? 그러면 column 열번호에다가 일 쓰거나 생략 표시 그거예요. 근데 이거는 행과 열이 다 있어. 자, 행 먼저 행부터 구하는 거야. 로우 넘버. 어? 행이 이거네. 할부 기간에 따라서 달라져? 누구야? match야. Match. 자, 누구? 얘에 따라서 달라져. 어디에서? 큰 숫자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따로 떨어졌으니까 고정을 하시고 쉼표. 자, 지금 어떻게 됐어? 일, 삼, 오, 칠, 구, 십삼. 오름차순. 자, 오름차순은 뭐냐? 지금 MATCH 타입이 이게 생략 표시네? 얘는 언제 생략? 오름차순일 때. 그러니까 콤마 이를 써도 되고 그냥 닫아도 오름차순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렇지만 콤마 이를 하겠습니다. 어? 행번호 됐어. 자, 이제 열번호는요. 지금 요거죠. 요게 따라서 달라지니까 또 MATCH. 자, 이번에는 배열상수 쓸 게 없어요. 왜냐면 다 나왔기 때문에 나라 카드를 이 표에서 찾을 거야. 고정 쉼표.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어, 내가 찾을 카드가 다 나왔잖아. 그럼 정확히 일치. 영 가로 닫고 가로 닫고 엔터 쳤어. 그러면 할부 금액이 구해진 거예요. 알겠죠? INDEX 여기에서 몇 번째, 여기에서 몇 번째 해당되는 값을 구한 거야. 알겠죠? INDEX. 자, 그 다음에 이 값을 어디다 둘 거야? PMT 안에 놓을 거야. PMT. 자, 첫 번째 레이트 연이율. 어, 요거 못 잡네? 이렇게 잡아요. 연이율은 어떻게 한다고? 나누기 십이를 해줘. 엠퍼 기간이야. 기간 어떻게 한다고? 곱하기 십이를 해줘. 그리고 이 금액에 마이너스를 붙여. 자, 맨 뒤로 갈 거예요. 지금 여기서 잡기가 힘들죠? 그러면 키보드에 엔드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엔드 버튼 누르면 맨 뒤로 갈 거야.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구해져요. 근데 다 안 구했어. 자, 여기에서 여기 지금 어디까지지? 지금 INDEX PMT 유형 까만색 여기 PMT 여기 보면 피비까지 구했거든? 근데 우린 타입까지 가야 돼. 왜? 지급 시기가 주기초로 설정을 하랬거든. 그죠? 그래서 쉼표. 자, P, 에프비로 왔어. 얘는 생략 다음으로 넘어갈 거야 했더니 딱 나왔네. 주기초. 우리가 생략을 하면 주기 말이에요. 그래서 주기초로 설정하면 일 번을 써줘야 돼. 그럼 주초 금액으로 달라지는 거야. 알겠죠? 요, 요거 설정하는 것까지 출제가 됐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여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이거 문제 가려져서 자, 먼저 뭐 구했죠? 연이율을 나누기 십이, 할부기간 곱하기 십이, 그 다음에 금액을 구했잖아. 근데 금액은 밑에 있으니까 index를 통해서 구했어요. 이 표현에서 구한 거야. 근데 뭐에 따라 달라져? 얘에 따라 달라지고 얘에 따라 달라져. 그죠? 그리고 이건 숫자가 오름차순이라서 일 썼고 얘는 정확하게 일치하니까 영을 쓴 거야. 그죠? 그 다음에 피엠티가 여기 주기 초까지 가기 위해서 쉼표하고 피비 생략, 그 다음에 일까지. 자, 배열 상수를 이용해서 large if를 구할 거예요. 자, large if는 어, 범위 안에서 몇 번째로 큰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근데 보통 여기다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큰 값을 구하죠. 근데 보통은 숫자만 있는데 내가 클릭해서 봤더니 위라고 글씨를 처음부터 텍스트로 입력한 거야. 그러면 얘를 찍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가 숫자 일일 때는 얘를 찍어도 되지만 우리가 large에서 필요한 거는 숫자거든. 그죠? 일이 이, 삼일 때 그걸 배열 상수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이렇게 세로 방향, 이건 가로 방향. 알겠죠?
자, 우리가 아까 제가 match를 통해서 여기서 이렇게 쉼표를 해서 배열 상수를 넣었어요. 그거랑 같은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세로 방향 말고 가로 방향 먼저 구할게요. 여기다가 구할 거야. 이거는 한국 카드이면서 일 위인 LARGE if를 구할 거야. 매출액에 대한 거. 자, LARGE if. 자, 가로 열고. 자, 뭘 쓸 거야? 한국 카드를 찾을 거야. 기존 표, 표 일에서 표 일, 이 범위에서 누굴 찾을 거야? 한국 카드를 찾을 거야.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려가니까 빵빵빵 이렇게 열 고정 행 바꿈 이렇게. 자, 여기에 해당되는 조건은 이건데 내가 누구의 최대값을 구할 거야? 매출액. 조건 끝났으면 쉼표예요. 자, 매출액을 구할 거니까 매출액 범위를 잡아줘요. 역시 고정. 자, 그럼 여기까지를 하잖아? 그러면 뭐가 돼? 범위가 났어. 조건별 범위 그리고 쉼표하고, 자, 이게 그냥 일 쓰면 좋겠지만 일 위, 이 위, 삼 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 위, 이 위, 삼 위 말고 일, 이, 삼이라는 숫자를 넣어줄 건데 배열 상수로 넣어주는 거예요. 일, 이, 삼 이렇게 넣어줘. 자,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옆에 있는 거는 콤마 표시예요. 열이 바뀌어? 그러면 일, 이, 삼이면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세 번째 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얘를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복사를 해볼까요? 네, 지금 이거는 지금 일, 이, 삼 위가 동시에 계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구하고 이렇게 복사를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부터, 자, 이게 수식이 아까워서 제가 수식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누르고 이거를 delete 누르고 처음부터 블럭을 잡고 시작하는 거야. 자, 여기다 쓸까요? 이렇게 방금 썼던 수식을 누르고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딱 눌렀어. 그러면 내가 옆 첫 번째는 일이 적용되고 두 번째는 이가 적용되고 세 번째는 삼이 적용된 수식이 계산이 되는 거야. 알겠죠? 내가 이거를 일, 이, 삼으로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블럭을 잡고 계산을 하는 거야. 그리고 범위를 지금 어떻게 넣었죠? 이렇게 열이 바뀌는 요런 식으로 써줬어요. 자, 근데 이거는 뭐야? 일, 이, 삼 행이 바뀌어. 그죠? 그리고 역시 같이 적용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잡고 가요. 는 LARGE if 가로 열고 한국카드 잡아야지. 어디서? 이 범위에서 한국카드랑 동일한 데이터. 이거는 오른쪽이네. 딴딴. 그죠? 행 고정 가로 닫고. 자, 이 조건에 맞으면 나는 누구의 최대값을 구할 거야? 매출액 범위. 자, 여기까지 다 끝나면 범위가 잡혔으니까 쉼표. 자, 이번에는 뭐를 해야 돼? 일 위, 이 위, 삼 위. 그죠? 그럼 다시 대괄호. 자, 일 하고 콤마를 쓰면 안 돼요. 열이 바뀐 게 아니라 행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를 쓰는 거야. 이렇게. 요렇게. 차이점 아시겠어요? 컨트롤 쉬프트 엔터. 그리고 복사. 아시겠죠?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거가 숫자로 나오면 그냥 이거 구해서 이 자리에다가 얘를 찍으면 돼. 근데 얘가 문자야. 그래서 배열 상수를 이용해서 내가 구해야 되는 거야. 근데 열이 바뀌었어. 그러면 일단 세 개가 같이 동시에 내가 적용이 돼야 되니까 동시에 블럭을 잡고 시작을 할 거고요. 그 상태에서 네, 얘가 더블 클릭하면 수식이 그거 되니까 그 상태에서 이 배열 수식 요 표시를 해주고 콤마로 해서 열 표시를 해주는 거야. 알겠죠? 이거는 어떻게 됐어? 여기서는 행이 바뀌니까 세미콜론으로 행을 바꿔주는 거야. 이거는 첫 번째 칸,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이렇게 요런 표시야. 세미콜론은 줄이 바뀔 때, 열이 바뀔 때는 쉼표 요런 표시. 이해되셨어요? 요렇게 구하는 거. 네, 어, 같이 블럭을 잡고 한 번에 계산해서 이렇게 이동한다는 거. 네, 뭐 일단 요종 요렇게 하면은 배열상수 나올 때 언제 배열상수를 써야 되는지 우리가 값을 찍을 때 요렇게 얘를 못 찍을 때 우리가 그 값을 이용을 하잖아요. 값이 바뀌니까. 그러니까 어, 응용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만날게요. 안녕.